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대한민국에서는 다자녀 가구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다양한 장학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자녀 국가장학금은 세 자녀 이상을 둔 가구의 대학생들에게 등록금 부담을 줄여주기 위한 중요한 지원책입니다. 2025년 다자녀 국가장학금 신청 일정, 지원 대상, 소득 구간별 지원금액 및 주요 유의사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를 통해 해당되는 학생들이 원활하게 장학금을 신청하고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아래 링크에서 국가장학금 9구간 2유형 지원금액도 반드시 확인하세요. 다자녀 국가장학금은 등록금 부담을 완화하기 위한 중요한 지원 제도입니다. 다자녀 가구에 속한 대학생들은 본인이 지원 대상에 포함되는지 확인하고 신청기간 내에 필요한 서류 제출 및 가구원 동의를 완료해야 합니다. 소득 구간에 따라 지원 금액이 달라지므로 본인의 소득 구간을 미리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많은 학생들이 교육을 지속하는 데 필요한 경제적 지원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